뉴욕시에서 최근 에어백을 노린 차량 절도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고 있어 지역 주민과 경찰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브루클린에서는 지난 주말 불과 하룻밤 사이에 차량 15대 에어백이 한꺼번에 도난당했습니다. 크라운 하이츠에서 6일 밤 발생한 연쇄 차량 에어백 절도 사건은 모두 음향장비나 귀중품 피해 없이 창문을 부수고 운전석 에어백만 훔쳐 달아나는 동일한 수법으로 피해를 입힌 케이스입니다. 경찰은 훔친 에어백이 적게는 수백 달러에서 많게는 개당 2,000달러씩에 되팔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또한 피해 차량의 대다수가 혼다 미니밴이고 피해자의 상당수가 정통파 유대교 신자인 점을 미뤄볼 때 특정 계층을 노린 동일범의 소행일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교 신자들이 종교적인 이유로 범죄 피해를 즉각 신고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 사전에 계획된 지능범들의 소행이라는 데에도 무게를 싣고 용의자 검거에 나선 상태입니다. 롱아일랜드 서폭카운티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가 최대 3명이라는 중간 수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사를 담당하는 서폭카운티 경찰은 길고비치 지역이 시신 유기 장소라는 점은 확실하지만 지난해 12월부터 발견된 총 10구의 시신이 모두 동일범의 소행이라는 증거는 없다고 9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간 발견된 총 10구의 시신 가운데 지난달 4일 발견된 사체 3구 중 두 번째 사체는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의 아시안 남성의 것으로 밝혀져 또 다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은 아시안 남성의 사체가 변사한 것은 맞지만 지금까지 발견된 다른 시신들과는 근본적으로 사망 원인이 다른 것으로 파악됐다며 기존에 추정했던 두 명의 용의자가 아닌 또 다른 제3의 살인범이 존재할 가능성에 확신을 두고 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올해 뉴욕시 교육위원 선거가 결국 한 주 연기됐습니다. 시교육청은 하지만 선거 자체를 무효화하고 다시 치르지는 않겠다는 입장을 9일 밝혔습니다. 선거 연기 결정으로 당초 10일부터 17일까지 예정됐던 학부모 선거인단 투표는 한 주 뒤인 이달 17일부터 24일까지 치러지게 됩니다. 이번 선거 연기는 뉴욕시 학부모 연합이 9일 법원에 선거 중단 요청서를 제출한 직후 시교육청이 취한 조치로 학부모 연합은 시교육청과 추후 의견 조율이 이루어지지 않은 채 선거가 강행된다면 법의 힘을 빌려서라도 선거 결과를 무효화시키겠다는 강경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